안녕하세요, 메이슨입니다. 주말에 치킨도 먹고 바게트빵도 먹고 여러가지 먹었는데요. 지난 주말에 또 잘 먹었으니까 비우고 건강을 유지한다는 차원에서 이번에는 격일단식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하루는 점심 일식을 하고 하루는 단식을 하는 루틴으로 점심 일식 이틀, 단식 이틀로 퐁당퐁당 4일 동안 격일단식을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매일 아침 인바디 케톤 혈당 수치를 확인하고 몸상태 눈바디를 영상으로 기록할 계획이에요. 그래서 지금 시간이 오전 7시 29분 지나고 있고요. 점심 일식을 하는 첫날 공복 혈중 케톤이랑 혈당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케톤은 0.4 밀리몰 per 리터가 나왔고요. 당연한 결과인가. 혈당은 103 밀리그램 per 데시리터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격일단식 진행해보고 몸 상태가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에 등산 다녀오겠습니다. 현재 지금 시간이 오후 12시 37분 지나고 있고요. 점심 일식 소갈비살 구워서 채소랑 볶아서 그리고 사우어크라우트라고 양배추 절임 이렇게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시간이 오전 5시 40분 지나고 있고요. 격일단식 2일차, 오늘은 단식하는 날입니다. 오늘 아침 케톤 혈당 수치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케톤은 1.0 밀리몰 per 리터가 나왔고요.
혈당은 85mg/dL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저는 오늘 조금 있다가 방탄커피 한 잔 또 만들어서 마시고 등산 다녀와서 몸 상태 괜찮으면 홈트 운동도 한 1시간 해줄 거예요. 그렇게 아침 루틴 이렇게 진행을 하고 오늘 하루 단식하면서 격일단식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오전 6시 40분 지나고 있고요. 격일단식 3일차, 오늘은 먹는 날입니다. 식단하는 날, 오늘 아침 케톤 혈당 수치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케톤은 1.2 밀리몰 per 리터가 나왔고요. 혈당은 88mg per 데시리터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마찬가지로 아침 루틴, 방탄커피, 그리고 짧게 등산 다녀오기, 그리고 홈트 운동 이렇게 진행하면서 격일단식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오후 1시 43분 지나고 있고요. 제가 이틀 전에 1일 1식으로 먹었을 때가 이제 12시 37분이었는데요. 어제 단식하고 거의 48시간, 49시간 만에 먹는 한 끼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이번에는 척아이롤, 그러니까 국거리용하고 돼지고기 앞다리살 이렇게 볶아서 채소들이랑 볶아가지고 거기다가 사골육수 넣어가지고 푹 끓여가지고 가지고 왔습니다. 격일 단식이라고 해도 단식이니까 좀 부드러운 음식을 먹으려고 좀 이렇게 준비를 해왔는데요. 더 푹 끓이고 싶지만 <laughs> 시간이 없네요. 그래서 이게 진짜 맛있더라고요. 자주 먹게 되는데, 그러면 49시간 만에 먹는 소중한 한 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오전 7시 16분 지나고 있고요. 오늘 4일차, 격일단식 4일차, 오늘은 단식하는 날이에요. 오늘 아침 케톤 혈당 수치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케톤은 1.7 밀리몰 per 리터가 나왔고요. 혈당은 83 밀리그램 per 데시리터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오늘 단식하는 날인데 동일하게 오전 루틴으로 방탄커피, 그리고 짧게 등산 다녀오기, 그리고 몸 상태 봐서 홈트 운동까지 이렇게 진행을 하면서 육아 진행하면서 단식, 격일단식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이 오전 7시 10분이 지나고 있고요. 퐁당퐁당 4일 단식 후 다음날 아침 케톤 혈당 수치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케톤은 4.0 밀리몰 per 리터가 나왔고요. 혈당은 74 밀리그램 per 데시리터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4일 격일단식을 하면서 측정한, 기록한 인바디, 케톤 혈당 수치랑 몸 상태, 눈바디를 정리해서 결과와 느낀 점을 말해볼게요. 4일 동안 점심 1식과 격일단식을 진행해봤는데요. 먼저 인바디 수치 결과부터 말씀을 드리면 체중은 총 1.8kg 감량됐고 골격근량은 총 0.5kg 감량, 체지방량은 총 0.6kg 감량됐습니다. 인바디 수치 변화를 펼쳐놓고 보면 1일차 점심 일식을 하고 단식을 했던 2일차에서 체중이 오르면서 체지방량이 올랐는데요. 식단의 영향이라기보다 주말에 먹은 음식들의 영향이 이어진 것 같습니다. 이후 다시 점심 일식으로 식단을 하고 단식을 이어가면서 체중이 1.5kg 감량됐고 골격근량은 0.2kg 감량됐지만 거의 유지됐다고 볼 수 있었고요. 체지방량은 0.9kg 비교적 큰 폭으로 감량됐습니다. 그리고 격일단식 3일차에서 식단을 했음에도 4일차에서 체중이 늘지 않았고 골격근량은 거의 유지되면서 체지방량이 줄어든 걸 볼 수 있었고요. 격일단식 4일 종료 후에는 체중 감량이 천천히 이뤄지면서 골격근량이 소폭 줄었지만 거의 유지되는 걸 볼 수 있었고 체지방량은 소폭 오른 결과를 볼 수 있었습니다. 생각보다 몸무게가 많이 안 줄었네 라고도 할 수 있겠지만 단식은 몸무게 변화만으로 판단하기에는 이르다고 생각하는데요. 단식 중에는 몸 안에서 정말 많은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유는 케톤 혈당 수치 변화로 조금 알 수 있는데요. 공복 혈중 케톤 수치는 총 3.7 밀리몰 per 리터 증가했고 공복 혈당 수치는 총 29 밀리그램 per 데시리터 감소한 걸로 나타났습니다. 좀 전에 1일차에서 점심 일식을 하고 2일차 아침 수치에서 체중이 오르고 체지방량이 오른 건 주말에 먹은 음식들의 영향이 이어진 것 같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2일차 케톤 혈당 수치를 보면 케톤 수치가 오르고 혈당이 내려가면서 지방대사가 가능한 수준으로 수치들이 변했기 때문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후 혈당 수치가 소폭 올랐다가 내려갔지만 꾸준하게 케톤 수치가 오르면서 격일단식 4일 종료 후 다음날 아침에는 눈에 띄게 케톤 수치가 오르고 혈당 수치가 내려간 걸 볼 수 있었는데요. 이번 단식 실험에서도 단식이 길어지면 체지방 연소가 더 활발해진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4일 동안 격일단식을 하면서 느낀 점을 말씀드리면, 저는 이번 단식 실험에서 점심 1식과 격일단식을 병행했기 때문에 식단 전후로 해서 48시간 단식을 두 차례 연달아서 한 것과 비슷한 느낌이었어요. 이전 단식 실험들과 마찬가지로 단식 24시간에서 48시간 이전 무렵에는 기력이 좀 떨어지거나 식욕이 오르고 조금 힘들었었는데요. 단식 전에 어떤 음식을 먹느냐에 따라 대사전환을 하면서 나타날 수 있는 부작용 수위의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단식 전후 식단이 중요하다고 강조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 같고요. 이번에도 단식 48시간을 기점으로 대부분의 부작용이 해소가 됐고 편안했는데요. 이 같은 몸의 반응은 수치로도 반영이 됐고 눈바디에서도 나타난 것 같습니다. 이번에 진행해본 격일 단식은 직전에 했던 80시간 단식과 비교해봐도 체중 조절과 체지방 연소, 그리고 기대할 수 있는 단식 효과 면에서도 전혀 뒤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 장기 단식을 고려하고 있지만 긴 시간 동안 음식을 먹지 않는 것이 부담스러운 분들께 추천드리는 단식 방법인데요. 물론 장단점이 있을 수 있겠죠. 저는 격일로 음식을 먹을 수 있어서 좋았는데요. 근데 평소에 먹는 식단이라고 해도 어찌됐든 단식 중에 음식을 먹으면 식욕이 오르더라고요. 식욕이 올라서 음식 생각이 자주 났던 것 말고는 몸에 이상 반응이나 부작용 없이 단식이 가능했고요. 그리고 자극적이거나 당질이 많고 가공 과정을 많이 거친 음식들은 가급적 피해서 영양의 균형 잡힌 음식을 먹는다면 보식 없이도 원래 식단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 이건 먹고 단식하고 먹어라의 저자 브래드 필론이 간헐적 단식과 격일 단식의 이로움을 주장했던 점과 맥을 같이 하고요. 지방을 많이 먹거나 단식을 오래 하면 건강상의 문제가 없는지, 단식 중에 방탄커피를 마셔도 되는지 등등 여러 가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사실 저도 <laughs> 궁금해요. 단식은 정해진 방법이 없기 때문에 단식을 이렇게 해도 괜찮은 건지. 근데 이거 하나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건강상에 중대한 해를 끼칠 정도로 몸 상태가 심상치 않았다면 저도 이렇게까지 해보지는 않았을 거예요. 당장 그만뒀겠죠. 대부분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의 부작용들이었고, 식단과 단식을 반복해보면서 어쩌면 내 몸의 변화에 적응하면서 나타날 수 있는 당연한 반응이라고 생각하게 됐어요. 무엇보다 단식을 하면서 얻을 수 있는 건강의 점을 누릴 수 있다는 느낌이 좋았어요. 수치나 몸의 변화로도 나타났고요.
그렇지만 여전히 부족하고 모르는 게 많습니다. 그래서 늘 배우고 공부하면서 더 나은 모습 보여드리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이나 제가 틀렸거나 잘못하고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남겨주시는 의견 하나하나가 저와 채널의 더 큰 발전을 위한 소중한 밑거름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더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올게요. 오늘도 건강하고 날씬한 하루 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